아니 생긴 건 이영애인데?
어 진짜.
너무 예쁜데?
이영애인데?
그리고 치마 입었는데 치마 입고 어 치마 입고 발이 벌리고 막 이렇게.
치마 다 올라가고.
안녕하세요. 우리는 사 십 아씨 왜 안 안 해?
십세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최악의 결혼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할 수도 있지롱.
어.
그 술을 마시면 술 버릇이 되게 생- 이제 여자분인데
음.
어,
아
여자분인데
여잔데?
여자분이에요?
여자?
어, 어, 어 그러니까
심지어?
음.
실명 거론 안 됩니까?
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집에 앉아가지고 혼자 술을 이렇게 마시는데 술을 마시고 나서 술이 취하면 집 밖으로 뛰어나가.
네. 네. 취하면
왜?
집 밖으로 뛰어나. 이게 술 버릇인 거예요.
한이야 한이? 한이.
아니요.
어머!
나 잘한다.
아,
뛰지 마.
네.
아니야, 뛰지 마. 이런 거지.
뭐 이렇게 혼자, 혼자 술을 탁 꺼냈는데 불 요게 주방에 탁 켜고 나서 어, 처음에는 이제 텐션이 괜찮대.
음. 응, 응, 응.
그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딱 터지면서 막 울면서 막 울고 이러다가 그리고 밖으로 뛰어나가는 거지.
응, 응. 응. 울어 또?
아파트 밖으로.
와. 음.
그래서 그 얘기를
아.
그 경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어 그러니까 경찰도 몇 번 왔었대.
경찰? 경찰 불러야지.
집에 집을 기구를 막 파손하고 해가지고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학교 가면 백 미터 트랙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서 출발점에서 술을 같이 일단 많이 마셔봐.
거기 앉아갖고 <laughs> 들어있는데
마시다가 어 갑자기 일어나서 튀어나가면 빨리 달리면
말이야 막걸리야 이게 지금.
육상 선수를 시키는 거지.
아니야.
야.
그만 뛰어. 최악의 어떤 그 주사를 가진 여성분을 잠깐 만나봤었어요.
네, 네.
제 얘기, 내 얘기는 아까 여기 분주해.
어, 예, 죄송해요. 다시 끊고, 끊고 다시.
아니 아니 아니.
자, 다시. 어, 어,
안 보여가지고.
아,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분주해.
의, 의자 틀었어.
얘가 이렇게 해갖고 좀 안 보여갖고.
아, 나 미안해, 미안해. 응, 오케이, 오케이.
저 움직이지 마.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어디까지 얘기하려고 했지?
응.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니야 이렇게 이게 진짜 이게
이렇게 되네, 그냥 이렇게 되네.
아니야.
이렇게 돼. 뭐냐면 같이 술을 마셨어. 우리 이제 지금의 와이프 전에 전전 전전 전에 예,
괜찮겠어?
아닌 것 같은데?
예. 전전전이라고 했잖아. 됐어. 넘어가. 자, 너, 너무 예뻤어. 너무 예쁘고 누구 닮았냐면 그 이영애 닮았었어. 술을 마셨어. 마셨는데 뭐 이 차 가서 또 막 먹고 안주 뭐 치킨 먹고 엄청 먹었어. 집에 가다가 오뎅을 길거리에서 파는 겨울이었어. 그래서 가다가 오뎅 오뎅 얼, 얼마 얼마냐고 먹고 싶다 그러는 거야. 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오뎅을 먹고 싶어? 어, 먹자. 하나, 하나만 먹자. 왜 오뎅을 하나만 사줘? 아 진짜로.
이영애 닮았는데?
갑자기 돈을 오만 원짜리를 꺼내더니 오만 원치 먹어!
와.
아 진짜로. 그러더니 거기 그 자판 앞에서 누워. 왜라 오뎅 막 맘대로 못 먹게.
진짜 진짜 실화 실화 실화.
아 진짜 진짜로.
아니 생긴 거는 이영애인데?
어 진짜.
너무 예쁜데?
이영애인데?
그리고 치마 입었는데 치마 입고 어 치마 입고 발이 벌리고 막 이렇게.
치마 다 올라가고.
와, 이거 완전, 이거 솔직히 또라이잖아. 술 먹으면 술 또라이잖아, 이게. 그 정이 있잖아, 정이. 예를 들어 백이었다면 마이너스 백으로. 진짜 완전 떨어졌어. 극과 극 알지? 극과 극. 백에서 마이너스 백이 됐어. 와, 그때 찍어놨어요, 동영상을.
음, 요즘 조금 되는데 옛날에
이거 조회수, 조회수 천만 나온다.
정말 아깝다.
이거 찍어놨으면 진짜. 아, 구독자 막 바로 십만 명 되는데, 씨. 응.
잠수 잘 타는 사람 음, 피해야 돼.
아.
이런 사람들은 그냥 혼자만의 시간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고 누군가와
아,
음.
함께하는 게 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야.
연락 안 되는 사람. 어, 연락 안 되는 사람.
연락 안 되는 사람. 이게 자꾸 자기만의 동굴에 들어간다잖아.
어?
동굴에 자꾸 들어가는
아니지.
아, 다, 다른 동굴로 갈
거
아니, 그래.
텐데.
동굴이,
어, 지금 혹시.
그 입 다물라.
어,
알았어.
그 입 다물라.
그 입 다물라.
그
어.
어.
입 다물라.
아니,
어.
아니 그 입 아니고 응.
그런 동굴뿐만 아니라 양다리 걸치면서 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어, 그렇지. 그럴 수도 있어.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은 일단 의심을 해봐야 돼.
음.
그런 사람은 뭐 낚시를 혼자 훌쩍
아.
술 먹을 때 핸드폰 꺼놓는 사람.
떠난다든지 뭐 이런 거. 어, 그렇지. 그런 거.
지금 그러면 뭐 낚시 가는 낚시 가는
그리고
형 완전 완전
모든 남자들을 지금
<laughs>
완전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아니 절대 오해 금지. 낚시하는 분들 모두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혼자
전국의 칠백팔십육만 낚시인들한테 지금
형 그렇게 많아요?
정확합니까?
엄청나게
정확합니까? 그렇게 많다고?
낚시인이 그렇게 많아?
그렇게 많.
칠백팔십육만이야. 낚시
아니 오해 오해 금지,
어.
동호회에 어, 남북한 합쳐서 칠백팔십육만이야.
오해 금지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든 거야. 그런 식으로. 아,
북한? 아, 북한에도 있어.
북한에도 있어요? 북한에 뭐가 잡히나?
또 도다리.
<laughs> 도다리가 잡힌다고?
멀리 가지 마, 제발.
또 다리.
아우 정말. 아무튼 오해는 금지입니다.
알았어.
오해 금지고 나는
이거 머리가 도다리 스타일 아니야? 머리 스타일이 도다리인데 지금.
그 운전할 때 막 앞에 누가 어,
음, 음.
욕하거나.
욕하고 막 앞에 누가 앞질러 가면 막 끝까지 따라와가지고 막
음.
에이.
막 이렇게 응징하고 둘이 싸우면 막 그렇게 남자가 여자를 때려.
음.
그러고 나면 이제 며칠 동안 안 만날 거 아니야? 그럼 남자가 찾아가서 또 싹싹 빌어. 그럼 여자가 또 받아줘.
아, 최악이다, 최악이다.
근데 이거 우리 거에, 우리 거에 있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우리 그때 나왔었잖아요.
받아줘. 응.
이래도 속궁합이 잘 맞으면 잘 간다. <laughs> 계속 오래 간다. <laughs> 했었잖아요.
속궁합은
우리 이 얘기, 우리 이거 우리 거에 있을 거야.
서른, 경희는 서른다섯 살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어디를 가서나 식당이나 아니면 이런 데
응.
음, 음.
가서 반말을 하시는 분들.
그래. 그 불친절하게 막 하는 사람, 무례한 사람.
반말로, 반말로 얘기를
응.
이거 지금 한 육십 대 얘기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아니, 아니, 사십 대에서 왜냐면 그런
사십 대가 이런다고?
많아.
권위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사십 대가?
그럼. 음.
그런 사람은 집에서도 권위적일 수밖에 없어.
아니, 억양이 안 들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식, 막, 뭐 메뉴판 주세요 그랬는데, 메뉴판 뒤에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야.
혀가 짧아.
아니, 반말하는 줄 알았는데 자신감이 없어.
아,
여기 밥 좀 주세요. 이게 이런 거지.
아, 그런 찌질이가 아니라. 아, 그 찌질이.
아니, 약간 이런, 고기 이 번만?
어, 딱 원래 찌질이.
이, 이, 이런 거, 이런 걸 수도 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음.
자, 그러면 우리 네 분은 이런 최악의 조건을 피해서 잘 결혼하셨습니까?
음.
<laughs>
가, 가.
아,
어, 안 돼, 안 돼. 이런 얘기 안 돼.
이런 얘기 안 돼.
저는 제가 방금 얘기한 거 있잖아요. 깔끔한 거.
음.
그거는 저는 맞아요. 어, 그거는 저는 확실해.